나사를 단단하게 조이기도 하고 풀기도 하는 드라이버를 그려보아요. 먼저 비스듬하게 선을 하나 그어보아요. 아래에도 나란히 비스듬한 선 하나를 더 그려요. 이제 두 선을 이어요. 한 선은 곧게 그리고 다른 한 선은 둥그스름하게 그려주어요. 이번에는 조금 떨어진 곳에 길쭉한 네모를 그려주세요. 두 네모 사이를 둥근 선으로 이어요. 드라이버 손잡이가 만들어졌어요. 손잡이와 이어지는 선 하나를 그려주세요. 나란히 선 하나를 더 그려요. 드라이버의 뾰족한 부분을 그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드라이버 손잡이에 끝이 둥그스름한 선을 두 개 그려 손잡이를 꾸며보아요. 짝짝짝! 길쭉한 드라이버가 완성되었어요. 내가 그린 드라이버로 무엇을 해볼까요? 드라이버.
Screwdriver.